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오늘은 제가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제가 그냥 거의 매일 똑같은 메이크업만 하는데 메이크업 정보 물어보시는 분들도 꽤 많아서 제가 오늘 이렇게 방송에서 메이크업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지금 스킨 바르고 에센스까지 바른 상태예요. 근데 제가 로션을 겨울에는 바르는데 여름에는 로션을 안 발라요. 너무 이게 유분기가 많이 도는 게 싫어가지고 그냥 이제 에센스 바르고 바로 다음에 선크림을 바르거든요. 저는 이게 좀 더 낫더라고요. 자, 선크림 쓰는 거, 제가 쓰는 거 진짜 이거 광고 하나도 없고 진짜 제가 찐으로 쓰는 것들 소개해드릴게요. 이거는 셀퓨전씨 토닝 선스크림 100. 셀퓨전씨 선스크림, <laughs> 아니, 말을 못해. <laughs> 셀퓨전씨 선크림인데요. 제가 이거를 지금 거의 한 5통째 이거 쓰고 있어요. 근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무난무난하게 진짜 괜찮은데 약간 화장 이렇게 잘못 바르면 화장 들뜨거든요. 밀리거나. 근데 이거는 그런 게 없이 딱 쫀쫀하게 딱 밀착이 돼가지고 톤업도 적당히 되고 톤업이 아예 없는 것도 있긴 있어요. 저는 살짝 톤업 되는 게 좋아서 요거를 쓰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얼마 전에 케이스가 바뀌었더라고요. 아무튼 이거 진짜 좋아요. 저는 이거 완전 강추. 이렇게 해야 돼요. 뷰티 유튜버처럼. <laughs> 강추템 선크림. 선크림을 이렇게 주근깨가 많이 생기는 곳 위주로 많이 발라줘요. 듬뿍듬뿍. 여러분, 선크림은 정말 중요하답니다. 꼭 바르셔야 돼요. 사실 나도 <laughs> 여름에만 바르고 <laughs> 잘 안 바르지만 이게 꼭 겨울에는 잘 안 바르게 되는 것 같아요, 선크림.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겨울에도 발라야 되는데 아는데 사실 너무 귀찮아. 겨울에도 발라야 돼요, 선크림은. 왜냐, 겨울에도 해는 있거든. 여러분들은 겨울에도 바르세요? 안 바르시죠? <laughs> 로션만 바르고 나가요?
이게 이 선크림이 좋은 게 이렇게 은은한 광이 돌아요. 여기 다크서클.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혈관이 많이 비쳐서 붉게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좀 가려줘야 돼요. 그리고 오늘은 그냥 좀 피부 화장을 가볍게 할 거기 때문에 다크서클이랑 이 정도만 가려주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너무 화장을 텁텁하게 하는 거 안 좋아해서 원래는 컨실러 바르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다크서클이 너무 심해서 해줘야 돼요. 다크서클은, 이거 컨실러는 포니 이펙트 거 써요, 저는. 사실 저는 화장품에 대해 잘 몰라서 여기저기 많이 써보진 않았지만 제가 파운데이션을 포니 이펙트 걸 쓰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거랑 조금 잘 맞지 않을까 해서 이거를 쓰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피부가 엄청 밝은 편인데 그거에 맞는 컨실러가 잘 없거든요. 밝은 톤의 컨실러가. 진짜 피부가 하얘니까 다른 브랜드 거 컨실러 딱 바르면 거기만 너무 까매지는 거예요. 얼룩얼룩. 근데 이거는 좀 그나마 밝은 편이어가지고 엄청 혹시나 피부톤 밝은데 밝은 컨실러 잘 못 찾으시는 분들은 포니 이펙트 거 한번 보세요. 밝은 톤이 진짜 많이 나와요. 그래서 저도 팩트도 여기 거 쓰는 거거든요. 팩트도 진짜 밝은 톤이 나와서 냉 이렇게 다크서클을 가려줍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새로 사야 되는데 다 써가지고 포니 이펙트 쿠션, 포니 이펙트 쿠션 이걸로 콩콩콩콩 톡톡톡톡. 이거 봐봐요. 이렇게 내 피부랑 크게 차이가 없어, 색깔이. 그래서 좋아요. 보통 다른 데 거 쓰면은 너무 내 얼굴 색보다 어두워져가지고 그게 너무 싫었거든요. 그리고 제품마다 다른 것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만약에 포니 이펙트 이 제품이다 하면은 이제 이 제품에 여러 가지 색상이 있어요. 이렇게 촥촥촥촥촥 호수가 이렇게 다 얼굴에 골고루 가볍게 올려줘요. 그리고 여기서 픽서를 뿌려줘요. 어반디케이 픽서입니다. 이거는 이제 내가 땀이 나거나 이렇게 했을 때 화장이 이렇게 지워지는 거를 방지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픽스해주는 거거든요, 메이크업을. 그래서 이렇게 뿌려주고 말려줘요. 근데 이거 냄새가 진짜 꿀인내가 나요, 꿀인내가. 근데 이제 익숙해졌어. 처음엔 진짜 으악! 이게 뭐야 이랬는데 이제는 익숙해져가지고 아무렇지 않다는 거. 그려줄게요. 와, 눈썹은 저는 원래 이게 제 생눈썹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크게 뭐 그릴 게 없어요. 그래서 그냥 꼬리만 살짝 정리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이렇게. 진하지 않게 이렇게. 자, 눈썹을 갈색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얘는 슈에무라 이웃나라 제품인데 이게 제가 엄청 옛날에 산 거라 어쩔 수 없어요. 이렇게 눈썹을 갈색으로 만들어줍니다. 완전 다르죠? 좀 더 여기가 이렇게 부드러워 보이는? 여기 요 세 개를 써볼게요. 보정빨이랍니다. <laughs> 맞아요. 보정빨이랍니다. 보정 끄면 진짜 세상 쓰레기. 자, 제일 연한 색깔, 요 가운데 있는 색깔로 전체적으로 발라줘요. 근데 사실 저는 이거를 겨울에도 이 색을 쓰고 여름에도 이 색을 쓰고 그냥 계속 쓰거든요. 나한테 사실 뭐가 잘 어울리는지 확실하게 모르겠어서 그냥 제일 무난한 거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나는 내가 무슨 톤인지도 잘 몰랐는데 최근에 알게 되었어요. 원래는 나는 여름 쿨톤을 진단을 받았었거든요, 옛날에. 근데 그게 틀린 진단이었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여름 쿨톤 같은데? <laughs> 아니, 그러니까 내가 20살 때 그때는 이런 게 별로 유행하지 않았을 때 그때 내가 이제 학교에서 뷰티 수업을 들었었거든요.
교양 수업으로. 근데 그때 이제 이거를 해줬는데 그때 여름 쿨 톤이 나왔는데 나는 봄 브라이트가 맞아요. 봄 warm, 봄 warm clear? 그런 톤? 봄 warm bright 톤? 그게 맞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뭔가 이상했어. 왜냐면은 <clears throat> 여름 쿨 톤도 어울려. 근데 이상하게 자꾸 여름 쿨 톤이 안 어울려야 될 게 나한테 자꾸 어울리는 거야. 그래서 뭐지? 나는 혼종인가? 막 생각을 했죠. 그러니까 내가 봄 브라이트도 걸쳐 있는 사람이었어. 알고 보니. 진단을 받은 것은 아니지만 추측을 해보니까 너무나 딱 들어맞아 나랑. 여기 제일 진한 색으로 이제 음영을 넣어줄게요. 음영이 중요합니다. 이제 눈꼬리 부분은 먼저. 근데 티가 거의 안 나네요. 뭐지? 왜 이렇게 티가 안 나지? 갑자기 오늘? 윤몽근님 감사합니다. 내가 베이스 색을 너무 진하게 깔았나? 그리고 여기 눈꼬리 부분 음영도 이렇게 여기 삼각존을 채워줍니다. 윤몽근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이라인을 이렇게, 아이라인 진짜 잘 연하게 그리거든요, 저는. 일단 점막을 채워주고 그 다음에 꼬리 부분은 그냥 눈 모양에 맞게. 점점 유튜버 <laughs> 두부가 보여요? 꼬리가 이쪽이 좀 더 긴가? 아니다. 지금 쌍꺼풀 때문에 그렇구나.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쌍꺼풀 앞부분만 발라줘요, 저는. 앞부분이 풀렸기 때문에 살짝 말려줘요.
살짝 말려주고 이제 여기서 쌍꺼풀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눌러서 고정. 이제 이쪽 눈이랑 똑같아졌죠? 그리고 그 다음엔 난 뭘 하면 되지? 블러셔. 블러셔는 오늘 핑크핑크하게 클리니크 요 핑크색 블러쉬 팝을 발라보겠습니다. 제 블러셔 물어보시는 분들 진짜 많아요. 근데 제가 블러셔가 몇 개 없어요. 그래서 항상 같은 거 돌려 쓰거든요. 그래서 딱 이 두 개만 알려드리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바르고 있는 이 블러쉬 팝이랑 그 다음에 이거 소르베 팝, 이 두 개밖에 안 쓰거든요, 거의. 과즙인가 육즙인가 그 화장법이니? 아니요, 그거는 조금 더 아예 과즙, 과즙, 과즙. 그쵸? 약간 이렇게 블러셔를 포인트로 하는 게 약간 과즙상 메이크업인 거죠. 육즙은. 그리고 오늘은 쉐딩을 해볼게요. 쉐딩은 솔직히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는데 거의 잘 안 하는데 오늘은 쉐딩까지 해볼게요. 제가 쓰고 있는 투쿨포스쿨의 쉐딩이고요. 짠, 저는 요 두 개를 섞어서 코 쉐딩을 해요. 이 두 색깔을 섞어야 돼요. 안 그러면 너무 진해져서, 아니면 이 맨 밑에 걸로만 할 때도 있고, 그게 좀 자연스러워서. <laughs> 조용히라! 그 다음에 이제 여기부터 이렇게 연결을 해줘야 자연스럽거든요. 여기부터 이렇게 눈썹과 연결해준다는 생각으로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러면 여기 이제 음영이 생깁니다. 최대한 자연스럽게 하는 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사실 저도 화장을 잘 하진 못하지만 그래도 화장을 꽤 오랫동안 해온 사람으로서 코 쉐딩은 진짜 한 듯 안 한 듯 티가 안 나게 해야 되는데 오늘은 내가 조금 티가 나네. 저는 코끝을 되게 신중하게 하는 편이에요. 코끝 쉐딩이 저는 더 좋아서. 왜냐면 제가 코가 되게 못생겼단 말이에요. 들창코에. 그래서 코끝을 이제 이렇게 여기 음영. <laughs> 창조주입니까? <laughs> 그리고 코가 제가 길어서 여기를 이렇게 해서 코가 짧아 보이게. <laughs> 뭐가 못생겨. 코가 못생겼어요, 저. 들창코여서 제 컴플렉스거든요. 코가 <laughs> 네, 코를 만든다. 그래서 여기 코 망울을 이렇게 만드는 거죠. 콧 망울. 그다음에 이쪽도. 나 진짜 코가 컴플렉스였어요. <laughs> 얼굴이 여러분 얼굴에 컴플렉스 아니에요. 여러분 소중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 다 컴플렉스 갖지 마세요. 다시 태어나야 할 듯. 아니야, 가꾸고 어느 정도 이렇게 되는 게 있어요. 남성분들도 좀 이렇게 관리도 하고 옷도 잘 입고 하면은 노력을 안 해서 그래. 관리를 하고. 그다음에 립을 발라줄게요. 립은 제가 요새 맨날 요거 쓰고 있는데 저는 요새 진짜 요 브랜드가 제일 낫더라고요. 립이 3CE 벨벳 립 틴트. 이게 가성비도 좋고 색깔 진짜 잘 뽑아, 이쁘게. 비싼 거 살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이거는 핑크브릭이라는 색깔이고 얘는 다포딜이거든요. 근데 이 두 개의 조합이 너무 좋아요. 봐봐요. 요거를 이렇게 전체적으로 발라줍니다. 어차피 안쪽에 진한 색을 바를 거니까 좀 네, 궁금한 거 말씀하세요. 입을 옷을 정하고 맞게, 그쵸? 그런 사람들도 있고 아닌 사람들도 있어요. 진짜 이제 옷이랑 화장을 매치를 이제 딱 잘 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하고, 그쵸? 근데 사람마다 다른데 나는 보통 그렇긴 해요. 오늘 만약 이 옷을 입을 건데 그 옷에는 이런 화장이 어울려. 그러면 그 화장을 하고. 그러니까 화장법이 크게 달라진다기보다 이제 색조가 달라지는 거죠. 립을 뭐 옷이 막 엄청 화려한데 립까지 막 빨간색 막 이러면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이제 정하는 거지. 내가 오늘 좀 수수하게 입었어. 그러면은 이제 색조를 좀 강하게 쓰는 게 딱 밸런스가 잘 맞고, 내가 옷을 화려하게 입었어. 그러면 색조를 좀 죽이는 게 밸런스가 맞기 때문에 그런 거는 이제 옷에 따라 달라지기도 하고. 안쪽에 다포들 이 새빨간 색을 발라줄게요. 이거는 아임미미 스틱 섀도우 1번 슈가블링 색깔이거든요. 사실 엄청 예쁘진 않아요. 근데 그냥 나한테 있는 애교살에 맞는 섀도우가 이것밖에 없어서 그냥 쓰거든요. 이렇게 웃어서 애교살을 만드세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애교살까지 완성! 아, 다 한 거겠지? 응. 이렇게 하면 저의 데일리 메이크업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거를 풀어보면은 이제 아, 뒤에도 있구나. 아니야, 내가 소개하면서 해서 오래 걸린 것도 있지만 원래 오래 걸려요, 화장이라는 게. 아씨, 앞머리 망했다. <laughs> 앞머리 망했다. <laughs> 이게 뭐야. 앞머리가 앞머리, 아, 내 앞머리 이거. 앞머리 망했다. 아, 앞머리 망했어요. 아씨. 아, 이거 어떡해. 오늘 이렇게 저의 데일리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여러분. 와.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여러분. 안녕.